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좋은 중고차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아주 좋은 중고차만을 엄선하여 전달해 드리는 좋은 중고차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벤츠 S클래스 차량을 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차량은 S클래스 더블유 이이이이고요. 에스 사오공 long body 차량입니다. 포매틱 차량이고요. 십팔 년 삼월식인데 키로수는 칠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아, 대기업 사장님이 타신 아주 좋은 차량이죠. 아, 완전 무사고이고요. 실내도 브라운 시트에 타이어도 네 짝 다 완전 새 거이고요. 입고 후에 앞라이닝 교환이 되었고요. 누유 하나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아주 좋은 이 S클래스 차량 여러분 한번 보시고 감상도 하시고요. 어, 그리고 이 차량에 대해서 문의가 있으시면 저에게 연락 주셔도 됩니다. 자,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어, 전방 오사칠칠 차량입니다. 엠블럼 멋있죠? 상단에 엠블럼이 올라가 있고요. 어, 그리고 휠도 아주 그냥 깔끔하네요. 어, 측면도 보시면 뭐 하나 나무랄 데 없고요. 최고급 차량이죠. 이 차 타시면 안전성, 편의성 모두 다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포매틱 차량이고요. 측면에도 보시면 뒤쪽에 휠, 타이어 아주 좋습니다. 측면도 기사 하나 없고 깨끗합니다. 이런 대형 수입 세단을 타시는 분들은 관리를 정말로 기사두고 잘 하시더라고요. 어, 정말로 좋습니다. 상태 매우 좋고요. 어, 라이트까지 아주 좋습니다. 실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를 보시면 음, 브라운 시트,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어, 실내 조명까지 아주 ambient light, ambient 옵션까지 좋죠. 모든 풀 옵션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내 시트도 까임없고 상태 아주 좋고요. 오래되어도 벤츠는 벤츠입니다. 한번 안쪽을 보겠습니다. 자, 실내를 보시면 후방 카메라 한번 보시겠습니다. Around view 기능까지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실내 옵션 우드까지 아주 매우 좋습니다.
블랙박스, 그리고 썬루프까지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뒤쪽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커튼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도 시트 조절 버튼이 있습니다. 이 차는 뭐 말할 필요 없는 그런 아주 좋은 차량이죠. 어, 시트 상태 아주 좋고요. 쭉 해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트 상태 매우 좋습니다. 아주 좋고요. 어, 뒤쪽 모니터 달려 있고요. 또 천정 옵션도 아주 좋습니다. 트렁크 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기능 되어 있고요. 트렁크 잘 닫히고, 조수석 쪽에 한번 볼게요. 조수석 쪽에도 커튼 장착되어 올려져 있고요. 그리고 아주 매우 좋은 상태를 보실 수 있어요. 자, 이쪽에도 보시면 시트 옵션들 아주 좋고요. 상태 매우 좋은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조수석 쪽도 매우 좋고요. 상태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저희가 점검 다 마치고 어, 그리고 모든 걸 다 완료한 후에 여러분들에게 공개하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보시고 마음에 드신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진룸 내부입니다. 엔진룸 내부 보시면 아주 조용하고요, 깔끔하고요, 미세 누유 하나 없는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타이어 한번 살펴보실게요. 타이어도 새 타이어 장착해 놓은 지 얼마 안 됐습니다. 휠도 까임없이 깨끗하고요. 매우 좋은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엔진룸을 한번 보실게요. 엔진룸 내부 보시면 상태가 매우 좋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누유 하나 없고 어, 완벽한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 타이어도 새거 장착한 지 얼마 안 돼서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모든 것에 완벽한 차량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저에게 문의 주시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중고차였습니다.